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자국을 떠난 러시아인들이 세르비아의 작은 러시아를 건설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많은 러시아인이 문화와 종교가 유사한 구소련권 국가 세르비아에 터전을 잡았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지난해 중순까지 세르비아에 임시거주를 등록한 러시아인은 삼만 명 이상입니다.
Вот, и в середине июля мы приехали в Сербию. И как так получилось, что э, очень спокойно мы себя здесь почувствовали и безопасно. И решили, что, ну, отличное место.
세르비아의 수도 베오그라드에는 러시아인들이 운영하는 클럽과 유치원, 의료기관 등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러시아인들은 러시아 상점에서 음식을 구입하며 러시아 밴드와 가수, 코미디언이 러시아 클럽에서 공연하고 러시아 예술가들이 러시아인 소유의 갤러리에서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즉, 세르비아에 정착한 러시아인 가운데 상당수가 현지 사회와 교류하지 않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베오그라드 내에 러시아 공동체를 구축하고 있는 건데요.
Первое — это то, что слишком много сразу русских приехало. И вот это желание найти своих, оно как бы брало верх, и многие сразу создали какие-то свои компании, коалиции, и как будто не нужно больше ни с кем общаться.
또 세르비아 사업자 등록부에 따르면 이 기간 러시아인들은 인터넷 기반 서비스부터 접객업, 스포츠 학교까지 다양한 분야에 걸쳐 만 천여든한 개의 사업체를 설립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핀란드는 십일 세 이상 학생들에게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 무료로 노트북을 지급해왔는데요. 하지만 최근 교실 내 디지털 기기 사용 대신 종이 교과서 재도입을 추진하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십일 세 이상 학생들에게 무료로 노트북을 지급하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대부분 종이책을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학생들의 학습 성과가 떨어지고 학생들의 집중력, 문해력을 해친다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일부 학교에서는 다시 종이 교과서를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핀란드 리히마키 지역의 한 중학교에서는 이번 학기부터 노트북을 지급하는 대신 다시 종이 교과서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교사와 학생들은 종이책을 다시 도입하면서 학생들의 일명 딴짓이 줄고 수업 집중도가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Ihan kiva juttu, koska keskittymiskyky paranee ja muutenkin sitten esimerkiksi jos pitää tehdä läksyjä vielä myöhään illalla, niin on helpompi mennä nukkumaan, kun ei ole just sitä ennen katsonut laitetta.
Ehkä silloin, kun käytti enemmän Chromebookeja, niin sit välillä niinku vähän lähti johonkin eri nettisivuille ja silleen, että ehkä siihen ei ihan keskittynyt niinku siihen olennaiseen.
이 학교와 함께하는 한 신경심리학자는 과도한 디지털 사용이 시력 문제와 불안감 증가와 같은 신체적, 정서적 위험을 초래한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스크린 타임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산 넘고 물도 건너며 하늘까지 날아야 하는 극한의 릴레이 경주대회가 오스트리아에서 열렸는데요. 일명 도로미텐만 경주대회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스트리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험난하기로 유명한 도로미텐만 경주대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네 명이 한 팀을 이뤄 십이 킬로미터의 산맥을 달려야 하는데요. 또 패러글라이딩을 통해 멋지게 하늘을 날아오른 뒤 산악자전거를 타고 십구 킬로미터를 달리고 팔 킬로미터의 카약 구간을 소화해야 합니다. 이 대회는 올해로 무려 서른일곱 번째 개최됐는데요. 전 세계에서 온 백이십여 개 팀이 도전에 나섰습니다.
This kind of race is unique in the world, so for me it's nice to, to match different type of athlete, athletes, and every athlete side in the best level in the world, so it's nice to, to across the different disciplines and to, to make one team, and all, all, all the team are here for uh, make a dream come true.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극한 도전에 나선 모든 참가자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핫이슈였습니다.